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은 초록뱀미디어 AS 하겠습니다. 초록뱀미디어 먼저 뉴스 먼저 보겠습니다. YGM 게임즈가 관계사인 원유니버스에 투자를 받았는데 초록뱀이 투자를 했습니다. 초록뱀 투자를 했어요. 초록뱀 투자를 했어요. 자, 초록뱀과 함께 타켓을 하겠다. 어쩌고저쩌고 나오죠. 초록뱀미디어 등이 참여했으며 초록뱀 미디어가 YJM 게임즈의 관계회사인 원유니버스에 투자를 했고, 또 초록뱀 미디어가 자체 채널 활용하여 예능 방영도 하고 있고 호재는 많이 나오고 있죠. 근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안 오르고 있죠. 초록뱀 원이멀스 50억 투자, 헬스케어부터 메타버스 확보 모두 전부 다 한다고 해놨죠. 호재가 이렇게 몽땅 나옵니다. 호재가 이렇게 몽땅 나와요. 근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안 오른다. 자, 기관이 계속 팔고 있습니다. 요즘 좀 샀다가 다시 팔고 있네요. 차트 보겠습니다. 호재는 무성한데 주가는 안 오른다. 유튜브 최초, 추측, 카페는 운영하는 애들 최초, 그걸 떠나서 전부 다 제가 2019년 10월 24일 날 1345원 투자 비중 50% 추천했죠. 남들 2,000원도 안 간다고 할 때 혼자 목표가 6,000원, 7,000원 이야기했죠. 1345원에 투자 비중 50% 추천하여 2020년 2월달 2,090원 찍고 박스권 하고, 또 2020년 9월달 3,400원까지 갔고 또 박스권 하고, 작년 11월 19일날 4,270원 이때 찍자마자 1차 매도 선언 영상 올려드렸죠. 이날 저녁에 정확히 맞췄고 또 쫙 빠집니다. 제가 그 후에 AS 할 때마다 발밤과 세력이라면 12월까지는 주가를 올리지 않고 1월이나 2월달이나 올리겠는데, 내가 세력이라면 1월도 절대 안 올린다. 2월에 올리겠다. 2월에 올리겠다고 했는데 그 날짜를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공개했죠. 2월 15일 날 전후로 주가가 폭등한다고. 자, 오늘이 2월 10일, 2월 10일인데 과연 주가가 폭등하지 않을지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차트는 보신 대로 옆으로 횡보 상태로 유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횡보 상태로 유지하게 되어 있는데 이미 바닥은 다 나왔고 더 이상 안 빠집니다. 더 이상 안 빠져요.
더 이상 안 빠진다 문제냐? 바닥을 박스권 할 건데 작게 하고 올라가는 시나리오 제가 찾았으니까 11월 19일 날 이 영상 만든 날 제가 타이밍을 언제 잡았냐? 2월 15일 날, 2월 15일, 2월 15일 날 전후로 잡았으니까요. 2월 15일 날 급등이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 시나리오는 단순히 제가 세력이라면 하겠다는 이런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제가 100% 보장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만약 2월 10일 날 폭등 안 한다고 저한테 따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대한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예시를 해드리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니까, 참고로 초록뱀미디어는 롯데겁니다. 롯데거, 롯데가 2대 주주, 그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방탄소년단 소속사 나온 드라마 곧 하죠. 상반기 하죠. 좀 좋아질 겁니다. 호재도 많은데 주가는 안 오르는 이유는 뭐냐? 현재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필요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며, 가격 조정은 이미 다 끝났고요. 이제 기간 조정 조금만 더 하면 차트상으로는 옆으로 박스권 길게 가게 보입니다만 저는 그렇게 안 가고 저는 2월 10월 정도의 급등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